일억을 삼 개월 안에 어떻게 바꿔요? 그죠?
그렇네요.
재단에서 가도 힘든 분이었어요, 이분은 사실. 중진공에서는 막 해주겠다 그러는데 점수만 오르면 해주겠다는데 <laughs> 점수가 안 오르면 안 오르는 거예요.
아, 신용점수 오르면. 아, 예. 음.
근데 지금 당장이 필요한 거였으니까 그거를 했고 그게 통해서 이제 된 거죠.
네, 반갑습니다. 김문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승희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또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많이 아시는 이노비즈랑 메인비즈인데요.
네네.
사실 이, 요거는 이제 그렇게 막 큰 많은 혜택을 주는 것보다 일단 가점용으로 많이 받으시기도 하고요.
음.
이게 이제 이노비즈는 제조 쪽에서 받는 거고 메인비즈는 그 외 업종에서 받는 거예요. 서비스 업종이나 이런 쪽에서도 다 받을 수 있어서 메인비즈 같은 경우는 그런 쪽으로 해서 받을 수 있고, 이 어떤 지원을 받느냐 하면 요거는 이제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점이나 우대나 이런 정도고, 세액감면이나 이런 쪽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
사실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 어, 대신 이제 이노비즈 같은 경우는 수도권 취득세 중과세가 또 붙거든요. 수도권에서 뭔가를 하면 그런 중과세를 면제해 주거나 그런 부분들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지금까지는 제조업 기반이었잖아요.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여성이거나 아니면 청년 고용을 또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소스들이 있을까요?
여성기업 인증을 받는 거는 그것도 사실은 예전에는 혜택이 좀 많았어요. 지원도 많았고. 근데 그 지원이 많이 줄었고요, 지금은.
음.
그래서 대신 이제 뭐 중진공이나 이제 기보나 이런 데 갔을 때 뭐 우대, 뭐 금리 우대, 그리고 가점 처리를 받을 수 있죠.
금리 우대. 음.
청년 일자리 이런 것도 사실은 청년을 고용하는 것만으로도 약간 우대를 받거나 가, 가점 처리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장애인 기업은 장애인이 대표일 때도 장애인 기업을 할 수 있지만 장애인을 고용한 사람들도 장애인 기업을 할 수가 있어요.
당연히. 고용한. 저도 최근에 요 좀 관심이 있는 분야라서 제가 조금 더 보태면 어, 장애인 요거 인, 기업 인증을 좀 받으려고 하면 이제 열 명 이상의 이제 장애인분들을 고용을 해야 되고, 장애인 기업 인증 좀 획득을 하면 무상자금을 최대 십억까지 또 지원도 가능하고, 뭐 시설 자금을 빌렸다 그러면은 오 퍼센트 정도 이자 지원도 가능하고, 예. 어, 이런 부분들이 이외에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공공 그런 입찰 시에도 도전할 수 있는, 예, 조달에 대한 것도 있고 엄청 많아서 이 부분은 저희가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따로 시간을 내서, 예.
조달, 조달에 완전히. 맞아요. 이거 장애인 기업은 사실은 말하자면 너무 길고 사실 벤처만큼이나 뭐 그 이상이죠. 사실은 혜택은.
그죠, 그죠.
너무 좀 유지하거나 이런 게 좀 힘들어서 그렇지 사실은 정말 좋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성 기업에 대한 부분은 잘 들었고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아까 청년을 고용한 기업에 대해서 좀 혜택이 있을까요?
네, 청년 일자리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으로서 청년 일 인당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음.
일 년 근속 갈 때랑 이 년 근속 갈 때랑 이렇게 정-, 차등으로 해주기 때문에 최대 이 년에 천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고용노동부나 이런 쪽에서 많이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좀 알아보셔갖고 많이 이용하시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다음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실제 컨설팅 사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지금 진행 중이시거나 아니면 끝난 실제 컨설팅 사례를 좀 몇 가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장 요즘 많이 컨설팅을 한 게 원자력 엔지니어링 서비스인데요.
어.
뭐 삼십 년간 원자력을 하시던 분이고 벤처 인증이나 연구소나 이런 것들은 이미 갖고 계셨어요, 그분.
아.
저희는 사실 자금을 받기 전에 인증을 다 받아놓고 받진 않아요.
음.
굳이 필요 없는데 이 가점 받으려고 인증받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금 필요하면 자금을 위주로 해드리고 인증이 꼭 필요하면 인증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이미 인증을 다 갖고 계셨고 기보에서 삼억을 갖고 계셨네요.
음. 음. 어.
삼억 갖고 계시고 시공에서도 일억을 갖고 계셨어요. 그거를 받았을 때 이미 뭐 오억 정도였을 테고 이제 십억 요번에 됐을 때 기보에서 삼억을 받으신 거거든요.
네.
그런데 작년에 그걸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문을 두들겨서 중진공에서 이억을 받았고요.
어. 네.
그 다음에 기보에서 오억을 받았습니다.
어. 네. 와.
운영자금 이억하고 고, 고용 쪽으로 해서 삼억을 따로 받았는데 어쨌든 그거를 오억까지 받았습니다.
네네. 그러면 총회가 칠억이 아닌가요?
그렇죠. 총에서 제가 받은 건 칠억이고요.
맞죠.
그 다음에 그 전에 받았던 것들이 있었으니까 다 합치면 십일억인 거죠.
어. 네. 네.
매출 초과죠, 이미.
십일억 맞네요. 사억이 칠억. 어.
십억은 이십삼 년도 매출이고요.
네.
올해 매출이 이제 한 십오억은 넘, 넘어서 매출 초과는 아니었어요.
음.
그렇지만 어쨌든 꽤 많은 한도 초과죠. 그런데 요거는 사실 내년에 큰 프로젝트가 있었고 여기 이 회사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원자력이라는 그런 업종, 업종도 플러스 돼서 그렇게 받을 수 있었던 거고, 엔지니어링 서비스 말고도 방사능 검사를 하는 기업을 또 따로 갖고 계세요.
음. 음. 엄청 그렇죠. 예.
자회사는 아니고 약간 투자 개념으로 해서 한 같은 동업 개념으로 하시는 게 있는데, 그거 따로 협업으로 해서 협업 인증을 받았어요.
어. 네. 음.
이 협업 인증이 되게 좋은 게 직접 생산 증명원이나 조달에 등록하기가 쉬워져요.
어. 네.
협업 인증이라는 게 같이 기업이 두 개 이상의 기업이 들어가서 받는 거고요.
음. 협업이. 음.
그 어떤 프로젝트 안에서 내가 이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검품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우리 같이 요 일을 한다. 그렇게 해서 협업을 들어가서 협업 인증을 받으면 내년에 또 자금을 받을 수 있답니다.
저 협업 인증이라는 게 사실 처음 알았고 또 그걸로 또 자금을 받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컨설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대부분 대표님들이 다 그걸 볼 수가 없고 알 수가 없잖아요.
아. 알 수가 없겠네요.
정말 그걸 공부하는 직원이 있지 않는 이상.
예. 그렇네요.
또 한 사례는 피씨비 기반의 센서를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거기는 청년 자금을 이미 본인이 중진공에서 아, 이억을 받았어요.
음. 이억 정도.
근데 이분은, 이분은 센서를 만들고 있, 있지만 요번 삼월에 삼 년 차예요. 그래서 빨리 벤처, 지금 연구소, 벤처, 뿌리기업 뭐 하나도 안 해놨어요.
음. 해야 되는데. 음. 아.
제가 그거를 다시 시작을 했죠. 이제 센서를 원래 하고 계신 거 말고도 하이브리드나 이런 쪽에 이제 들어가는 작은 모터들 만드는 거를 시작을 하셨어요, 올해.
아.
그걸로 이제 연구소도 벤처도 이제 진행을 했고요.
음.
그거 하면서 이제 기계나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해서 그거를 받을, 지원 받으려고 뿌리 기업을 하려고 했더니 또 공장 등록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공장 등록을 해드리려고 했더니 또 이, 입주 그것도 안 돼 있어서 또 입주부터 시작해갖고 공장 등록, 뿌리 기업, 제조, 생산 기반 그 자동화 아까 기계 지원받는 거 그것도 신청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동시에 지금 그래서 삼월에 벤처를 해야 되니까 삼월까지 벤처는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지금 벤처는 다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네. 그래서 등록, 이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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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예. 네. 해야 되니까, 예. 좀 뭔가 들어보니까 약간 대표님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것 같아요. 일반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아, 뭐 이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뭐 그래서 뭘, 뭘 도와줘? 이런 게 엄청 많았는데 확실히 이제 요 내용을 많은 분이 들으면 아 그래 진짜 많이 도와주시구나를 <laughs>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실 뭐 아까 지금 두 사례는 너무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고 워낙 업종도 좋으니까 그런, 그러니까 그렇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네. 그쵸. 예. 네네.
근데 그런 분들도 컨설팅이 필요하잖아요.
필요하네요. 아.
그런데 저 그렇지 않은 분들도 사실 상태가 너무 안 좋은 분들도 저희한테 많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동대문에서 그 사업하시는 분은 이천십이 년에 오픈하셨어요.
그렇죠.
매출이 이제 뭐, 뭐 천 원, 이천만 원 막 하다가 좀 요번에 이제 오억까지 올라가신 거예요, 올해.
음, 음.
개인적인 사정으로 해서 지출 증빙을 제대로 못 하셔갖고 엄청 세금이 많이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이분은 부가세 밀려 있고 종소세도 밀려 있었고 개인 회생도 들어가셨어요, 십육 년에.
아.
그래서 회생도 했다가 이십이 년에 끝난 와중에서 이제 온라인 사업 시작을 하시면서 동대문에서 장사도 하면서 온라인도 하셨거든요.
네. 네.
대표님이 제조를 한번 내시죠 그랬더니 나는 이 내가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어, 오래된 기업을 이렇게 끌고 가는 게 맞, 맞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이분도 제조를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중국에서도 만들고 한국에서도 만들고 계세요.
음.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냥 도소매로 하시겠다고 하셔서 재단에서 가도 힘든 분이었어요, 이분은 사실.
아.
아, 그렇잖아요.
네.
회생 기록도 있죠.
그쵸. 예, 예.
점수도 낮아요. 그 다음에 뭐 케, 오케이 캐시백도 있고, 뭐 대, 사실 대, 저 만났을 땐 대부업도 이거는, 이거는 대부업은 갚아야 된다.
신용점수. 예. 네네. 예, 예, 예.
갚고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대부업은 갚, 갚았고, 세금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자금 받을 때는 갚아야 돼요.
예, 예, 예. 음. 음.
그렇지만 어쨌든 그거보다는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해야 그걸 갚고도 쓸 돈이 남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그거, 그거를 포커싱으로 저, 저는 했어요. 신용보증기금에서 일억 칠천을 받아야 돼요.
음. 이야,
이분도 재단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삼, 삼선이 깎여갖고 일억 칠천 받으셨어요.
대박이다. 어, 저도 일방적으로 봤을 때는 일억 칠천이 나올 사이즈가 진짜 아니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제가 그거 끝난 다음에 바로 또 소공인 넣어서 칠천 받았고요.
와. 예. 아우.
저신용, 아직 신용 회복 안, 안 되셔갖고 저신용 요번에 또 넣었습니다.
네네네. 아, 저신용자만 신청할 수 있는 자금 신청이 또 있구나.
네, 네, 네.
아. 혹시 어떤 포인트를 뭐 많이 바꾸셨겠지만 딱 하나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아, 이분은 사실은 포인트를 바꾼 건 없어요.
어.
이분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드렸어요. 그거는 어 뭐 케이스마다 너무 달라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이거는 성장 가능성과 이분이 하려고 하는, 하는 그 의지를 제대로 표현해 드렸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에, 네.
사실은 제가 만약에 대표님한테 권, 권해드리는 거는 제조로 따로 내셔라.
음, 음,
근데 지금 당장이 필요한 거였으니까 제가 그대로 그냥 일단 가보자라고 해서 그거를 했고, 그게 통해서 이제 된 거죠.
음, 음. 엄청나게 많은 케이스를 보는 그 <laughs> 기관 담당자에게 이 회사의 대표님의 사업성이 앞으로 정말, 어, 좀 유망하다. 그다음에, 그다음에 좀 괜찮은 실적을 낼 수 있다는 거를 좀 잘 전달을 해드린 거네요.
그렇죠.
그죠?
그거 플러스 왜 이 돈이 필요하냐.
네. 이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네. 이렇게 듣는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대표님들이 가서 뭐 아무리 얘기를 하신다고 해도 그게 기관분들이 사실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을 엄청 많이 듣잖아요.
그죠, 그죠. 안 듣죠. 기관분들은 안 듣죠. 네. 엄청 많이 듣죠. 그죠.
우리가 매출이 오억, 오억 오천인데 라고 얘기를 해도 오억 오천 도소매면 작은데요 라고 얘기를 하죠.
해도 뭐, 음. 그쵸. 예.
사실 오억이 무슨, 우리는 크지만 매출이 그쪽에서 볼 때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죠, 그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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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플라스틱 재생 기계 살 돈만 있으면 되는 부분이었어요.
음. 음.
근데, 근데 이분이 또 갔더니 가지급금을 구천만 원이나 쌓아놓으셔갖고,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음. 그죠.
난 돈을 집어넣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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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소리냐. 나는 여기 얼마나 많이 넣었는데, 어?
그쵸. 음,
내가 뭘 가져갔냐. 하나도 안 갖고 갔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알고 봤더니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이제 그게 제일 컸어요.
음, 음. 그쵸. 너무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거 해결하시고 요거 현금으로 절대 주시면 안 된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가지급금 해결하고, 그 다음에 자금 필요한 거를 이제 하는데 점수가 너무 낮으셔갖고 신용 점수가 계속 안 올라가는 거예요.
아.
지금 필요해서 카드론을 자꾸만 쓰시고 단기 대출을 쓰시고 자꾸만 막 오케이 캐시백 전화해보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저 만나기 전에 너무 많이 하셔갖고 점수가 안 오르는 거죠. 중진공에서는 막 해주겠다 그러는데 점수만 오르면 해주겠다는데 <laughs> 점수가 안 오르면 안 오르는 거예요.
아, 신용점수가 오르면. 아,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안 되고 기술보증기금을 갔죠.
어.
기계는 어떻게든 대표님이 그냥 만드셨어요. 빚을 이제 지고 해갖고 만들어갖고 없으면 안 되겠으니까 만들어서 그걸 하셨는데 이제 운영자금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자재만 사오면 이거는 뭐 삼십 퍼센트 남는 장사니까 그거를 이제 가지고 얘기를 했죠.
어.
기보 담당자가 얘기를 했는데 어, 이분은 이제 매출채권 팩토링이라고 해서 매출을 일으켰다는 건 돈을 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뭔가를 사오려면 돈을 줘야 되잖아요.
네.
이 돈을 기보가 먼저 주는 거죠.
음.
그래서 매출채권 팩토링이라는 거는 순환을 좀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여기 삼 개월 안에 또 갚아야 돼요.
음. 음.
일억을 삼 개월 안에 어떻게 바꿔요? 그죠?
그렇네요. 음.
그렇잖아요. 근데 요게 이렇게 계속 연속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처럼 뺐었다가 넣었다가 그 한도를 채웠다가 뺐다가 채웠다가 뺐다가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번 족족 넣고 또 빼고 넣고 또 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해주겠다 그러셔서 매출처와 매입처가 같이 들어가서 그거를 받아들인, 오억까지 받아들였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매출처와 매입처가 같이 갔으면 그 두 회사가 같이 오억을 쓰는 거예요?
오억짜리 마이너스 통장이 생겼다고 생각, 보시면 돼요.
아, 아.
빚이 되는 거지만 어쨌든 십 퍼센트를 계속 내, 내면서 내가 이 돈을 빼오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더라도 어떤 방법을 찾으면 찾을 수도 있고요.
음,
안 되니까 저희한테 오시는 건데 저희가 안 된다고 뭐라 그러는 거는 컨설팅이 아니죠.
음, 그쵸.
물론 저, 저희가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것들이 많죠. 그렇지만 웬만하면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죠.
음, 음, 음. 네, 지금까지 이제 홍승희 대표님이었고요. 이제 벤처 인증, 정책 자금, 어, 그리고 실제 사례까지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좀 정리를 하면 이런 것 같아요. 정책 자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대표자가 어, 사업에 본질적으로 성장하는 마음만 있다면 정책 자금을 어, 크게 못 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매출이 작든 기술력이 조금 부족해도 그런 의지라든지 뭐 성장성이 유망하고 어, 이런 부분이 있으면 부족한 부분들은 어, 충분히 다른 부분으로 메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벤처 인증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이런 세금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삼 년 이하의 기업들이라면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괜찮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삼 년 초과가 되더라도 뭐 자금 조달 향상이라든지 이제 입찰 시 가산점이라는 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벤처 인증을 취득을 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어, 삼 년 초과가 되더라도 도전을 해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꼭 출연해 주셔가지고 더 많은 내용 <laughs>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안 돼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께서 아까 이제 저희가 화면으로 잠시 띄워드렸던 이제 로드맵, 기업 인증 로드맵을 무료로 보내주신다 하시니까요. 어, 댓글에 기업 인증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로드맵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로드맵 안에 자세히 보시면 내가 언제 뭘 해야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런 거 다 챙겨가시면 제일 좋잖아요.
그죠?
다 챙겨가세요.
<laughs>